Imagine a place where language is more than words, it's your passport to the world. Welcome to the world of S S L C.
Structure is critical.
At the heart of Canada's West Coast, our Vancouver campus thrives. A city of natural beauty and urban sophistication, Vancouver provides a unique setting for S S L C's diverse language program.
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저희 밴쿠버 다운타운 오피스하고 걸어서 한 오 분 정도, 삼 분 정도 되겠다 위치에 있는 에스에스엘씨 담당자 박정님을 모시고 학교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어, 에스에스엘씨와 밴쿠버 어, 인터내셔널 칼리지 브이아이씨를 담당하고 있는 박정미라고 합니다. 어, 저희 에스에스엘씨는 어, 어학기관으로 어, 지정이 되어 있는 학원이라고 보시면 되시는데요. 다른 학교하고 좀 특이한 차이점은 저희는 스프라샤 칼리지라고 해서 이 비씨주에서 가장 오래된 사립대학에 저희가 어학을 담당하고 있는 자매기관으로 보시면 되시고요. 에스에스엘씨는 밴쿠버, 빅토리아, 토론토에 위치하고 있고요. 물론 ESL 프로그램 외에 각종 special 프로그램, 또 대학 진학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고요. 저희 또 다른 자매 학교로 브이아이씨라는 학교에서는 어, 총 세 가지 과정, 코업, 통번역, 테솔을 운영하고 있는 학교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학교가 크네요. 물론 저랑도 뭐 한 십몇 년 이상 같이 일을 하고 있는 그 입장이랑.
<laughs> 예, 예.
자, 스프로샤 같은 경우에는 대학이라고 잠깐 언급을 했지만 실제 대학교는 아니고,
예. 여기에 그러니까 이 년제 사립대학이라고 보시면 되시는데, 근데 이제 뭐 정규적으로 이렇게 이 년을 다 공부해서 가시는 게 아니시고, 대부분은 이제 이 현지에 있는 학생분들이 어, 빠르게 직업 교육을 받으시고 직장을 구하시기 쉬운 과정들이 많이 있죠.
그렇죠.
예.
이게 한국말로 번역했을 때 대학이라는 느낌이지 실제로는 vocational school이라는 이름이 더 맞는 거예요.
맞습니다. Vocational school이 더 맞는 말입니다.
그죠?
예, 예.
학, 그 캠퍼스 수가 몇 개 정도 되는 거죠?
지금 열여섯 개의 캠퍼스가 있습니다. 스프라샤 칼리지 같은 경우에.
전 캐나다에 비씨주에만 열여섯 개.
예, 또 비씨주에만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에스에스엘씨는 저희가 전 캐나다에 예, 밴쿠버, 어, 빅토리아, 토론토에 있는데 스플래시 칼리지는 비씨주에만 위치하고 있습니다.
음. 오케이. 자, 그러면 에스에스엘씨하고 브이아이씨를 오늘 집중적으로 다뤄볼 텐데 에스엘씨 학생 수가 어느 정도 되죠?
예, 예, 예.
규모가?
지금 현재 저희가 이제는 조금 일, 일월이 가장 아마 바쁜 시즌이었을 텐데요.
음.
지금 일월 시즌 지나면서 학생들이 많이 빠져나가긴 했는데 아직도 현재 학생분 수는 그러니까 이백육십에서 이백팔십 명 정도 되고 있고요.
그러면 그거는 이에스엘만 가르치는 거잖아요.
아, 예, 저희가 ESL 학생들하고 이에스엘에 같이 소속되어 있는 스페셜 과정 학생들까지 합쳐서 그 정도 돼. 예.
이백육십 명. 그러면 그 이백육십 명 학생 중에 한국 학생 비율은 어떻게 돼요?
예.
국적 비율.
지금 한국 학생분들은 이백육십 명이 밴쿠버 제가 캠퍼스 말씀 먼저 드리는 건데 한국 학생분들은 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되시고요.
십오, 이십 퍼센트.
아, 예. 일본 학생분들은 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예, 남미 학생분들도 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나머지 국적들이 뭐 대만, 베트남, 그 다음에 가다가다 뭐 터키라든지 아니면은 그 이탈리아 같은 데서 오신 유럽 학생들 좀 있으시고요.
나머지는 어디예요?
예.
음. 자, 그러면 이백육십 명이 한국 학생 국적 비율은 십오, 이십 퍼센트 정도 나왔을 때 이거는 사실은 다른 학교들하고 다 비슷해요. 자, 그러면 왜 학생들이 에스에스엘씨를 꼭 가야 되는지 학교 입장에서
음. 어, 우선은 저희 학교를 좀 개표를 보시면 선생님들이 조금 경험이 있는 선생님들이 대부분 많으세요.
음.
그러니까 올해 대부분 저희 학교에서 십오 년 이상 근무하신 선생님들이 대부분이시고요.
얼마나? 어,
이 선생님이 워낙에 여러 학생분들을 만나시다 보니까 학생분들 취향에 따라서 아니면 성격에 따라서 그 부분들을 보강해 주실 수 있는 걸 잘 잡으실 수가 있죠.
음, 이건 확실히 장점이네요.
예, 예, 예.
자, 몰랐고. 자, 두 번째.
저희가 이에스엘만 운영되는 게 아니고 아까 잠깐 말씀드린 스페셜 과정들.
맞아요.
저희가, 어, 스페셜 과정 중에 한국 학생분들은 가장 좀 관심 있어 하는 게 speaking 과정이세요. 그 과정, 예.
중요하죠.
그 과정에서 가장 인기가 있는 거는 power speaking.
Power speaking.
그리고 그 외에, 어, 저희 Career English라고 해서 그것도 앞에 나가서 발표하시는 법이라든지 negoti하는 영어를 배우시든지 하면서 speaking 과정을 강화하실 수 있는 두 과정이 있으시고요.
네. 음, 그거는 영어를 좀 해야 되겠네요, 학생들이.
예, 영어 레벨이 저희 학교 레벨에서 중간 단계 이상 제가 이 되셔야지만 그 수업을 들으, 소화해내실 수가 있으신 거죠.
어,
예, 예.
학교 레벨이 요즘 어떻게 돼 있죠?
저희가 지금 현재는 일에서 사 레벨까지 되어 있으시고요.
일에서 사.
예, 예. 그리고, 어, 삼 레벨을 마치시게 되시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power speaking하고 비즈니스 영어 과정을, 예, 시험 없이, 예, 들어가셔서 수강하실 수 있으시고요.
음.
물론 점수가 좀 안 되시면은, 아, 자체 시험 보시고 통과하시면 되세요.
음, 그리고 또 세 번째 또 장점 있을까요?
어, 예, 저희가 아까 잠깐 초기에 말씀드렸던 저희가 자매학교로 브이아이씨가 있다 보니까 레벨이 좀 높은 학생분들이 있으시잖아요.
ESL 학원으로서 장점.
아, 나는 피엠, 너 power speaking 다 하고, 어, Career English도 다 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난 조금 더 좀 전문 과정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저희 브이아이씨 과정 중에 뭐 코업 과정 중에 사 주 단위로 이뤄내는 한 커리큘럼씩 저희가 들어보실 수도 있으시고, 저희가 통번역, 이거는 한국 학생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오픈을 한 과정이고요. 어, 통번역 과정이라든지 아니면 TESOL.
음.
테솔도 저희가 기본 테솔만 있는 건 아니고요. 테솔을, 기본 테솔을 마치시면 TESOL for Children이라든지 TESOL for Teen and Adult 같은 special TESOL 과정까지 가실 수가 있으세요.
자, 우리가 지금 계속 장점을, 왜냐면 이 유학원 입장에서 그 다음에 시청자 입장에서는 분명히 궁금하거든요. 아니, 다른 학원들도 많은데 왜 굳이 에스에스엘씨냐.
그쵸. 음, 그쵸, 그쵸.
제가 지금 그래서 이야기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자, 또 다른 장점이 뭘까 있을까요?
우선 저희 또 activity.
음, activity 중요하죠.
저희 activity는 저희, 그쵸.
음,
학생들 제일 찾으시는 게, 어, 뭐 나 공부하러 온 거 아닌데, 나 여기 주변 좀 가고 싶은데, 혼자 가기는 힘들고, 그럴 때 하실 수 있는 게 activity인데, 학교 activity 장점은 다른 데에서 티켓을 구입하시거나 하시는 것보다 저렴하시고요.
그렇죠. 중요하지. 예. 음,
저희 학교의 activity coordinator 분이 상주하고 계세요.
아, 매일매일.
그래서 이분하고, 예, 매일매일 계시고, 이분한테 activity를 예약을 하시고, 이분과 activity를 같이 가세요.
그러면 그 activity는 학교 수업이 끝나고 가는 거예요? 아니면 수,
맞습니다. 끝나고 가시는 거기 때문에 세 시 이후에 일어나시고요. 만약에 나는 뭐 activity 가서 이렇게 구경하는 것보다 공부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저희가 세 시부터 네 시까지 또 무료 수업을, 예, 학생분들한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오, 또 수, 또, 어, 또 적용을 하고.
예, 예.
그러니까 부지런 학생들은 뭔가 많이 할 수 있는 거네요.
맞습니다. 예, 예.
자, 그러면 그 activity에 참여하는 학생들 비율도 많나요?
학교를 등록하시기 전에 정말 많은 질문을 하시는데, 예, 예, 그 오셔서, 물론 아, 없지 않습니다.
맞아. 왜냐면 궁금하니까. 네.
많, 많은 학생들이 하시고 어떤 activity는 마감도 빨리 되세요. 예, 그러니까 뭐 자리가 한정돼 있는 뭐 하키 경기라든지, 어, 아니면 저희가 티켓을 구입을 해야지 가실 수 있는 뭐 튜브, 그러니까 지금은 snow tubing도 많이 가셨거든요.
어, 음, 하키 경기. 어, snow tubing.
예, 그런 거 하실 때는 이제 빨리 마감이 되시니까 빨리 서두르셔야 되실 거예요.
음. 그러면 사실은 돈 안 내고 하는 activity도
있습니다. 저희 뭐 이렇게 그랜빌 아일랜드를 가신다든지 디코브 산책을 가신다든지 하시는 거는 저희 학생들끼리 다 같이 가시면 돈은 안 내지만 참여, 예, 참여, 예.
참여 많이 해요? 솔직히 학생 많이 해요?
그래도 많이 하시고 계세요.
어, 왜, 왜 이런 이야기 하냐면 오기 전에는 되게 궁금해하고 뭔가 많이 할 것처럼 막 열정이 이만큼 올라있다가 실제로 와버리면 학생들이 막 그렇게까지 차-, 열정적이지 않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기가 익숙해지면, 예, 안타깝죠.
안타깝죠.
저도 익숙해지면 끝나고 친구하고 어디 놀러 가기 바쁘고 하다 보니까 activity 참여율이 기간이 지날수록 좀 줄어드시는 것 같긴 하세요.
어. 아니, 친구들하고 노는 것도 괜찮아. 난 노는 거 나쁘다는 게 아니라 <laughs> 놀더라도 영어를 쓸 수 있는 환경에서 놀면 더 좋고, 그 사실 activity가 아니 뭐 노는 것도 노는 거지만 보는 것도 보는 거지만 친구들하고 같이 가가지고 영어 쓰러 가는 거잖아요.
그쵸. 예. 음. 그쵸. 맞습니다.
그럼 나는 활, 좀 많이 활용할 것 같은데 안타깝다.
<laughs> 예.
자, 또 다른, 또, 또 다른 장점.
어, 거기다 저희가 프로그램이 지금 성인들로만 위한 프로그램뿐만 아니고요.
그렇죠. 네.
만 육 세 이상의 어린이부터 시작해서 teen 학생분들까지 수업을 하실 수 있는 수업들이 이제 시즌별로 그거는 있다 보니까 저희 학교 쪽에 어, 오시는 분들 중에서, 아, 또 다른 분들은 이제 아이들을 물론 데리고 오셔서 그 아이들이 방학 때 요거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장기적으로 저희, 어, 학교에서 공부하시고 대학을 가시려는, 어, 그 부모님들도 자녀분들 데리고 지금 많이 와서 공부를 하고 계세요.
음. 어, 그거는 뭐 자녀 무상 교육을 위해서 오신 분도 많다는 말씀이시네요.
음. 그런 분들도 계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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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많이 진학을 하셨어요. 지금 대학을 뭐 씨티유도 가셨고 아센다도 가셨고 유씨더블유 그 마스터 하시러 가시는 남자분들도, 남자 학생분도 계셨어요.
음,
물론 가족분들을 다 데리고 오셨던.
맞아요.
그래서 대부분은 열심히 다 공부를 하시러 오세요. 저희 학교는. 예.
자, 그러면 ESL 학원은 많이 이야기를 한 것 같고, 그죠?
예, 예.
그냥 브이아이씨라고 하는 학원 있잖아요.
예, 예.
코업 학교.
맞습니다. 예.
제가 알기로는 학교에서도 굉장히 많이 밀고 있는 학교인데, 어, 좀 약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예. 예, 지금 저희 어, 브이아이씨는 말 이름 그대로 밴쿠버 인터내셔널 칼리지이기 때문에 밴쿠버에서만 위치를 하고 있고요.
Co-op school,
네, co-op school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총 co-op은 저희가 비즈니스 co-op, 그리고 서비스 co-op, 그리고 요즘에 뭐 핫한 시장에 가장 인기가 있는 디지털 마케팅 co-op, 예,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마케팅까지.
물론 기간은 뭐 짧은 기간은 삼 개월 공부하시고 삼 개월 일하시거나, 예, 길게는 칠 개월 공부하시고 칠 개월 일하시는 프로그램까지 좀 다양하게 기간을 운영이 되고 있고요.
삼 플러스 삼, 칠 플러스 칠. 어,
저희가 수업에 따라서 오전 수업으로 선택하실 수 있는 과정도 있으시고, 아니시면은 나는 낮에 일을 한다라고 하시면 오후반으로 다섯 시 반 이후부터 수업이 진행되시는, 예, 이브닝 수업으로도 진행이 가능하시고요.
어, 오 반. 저녁 수업이네요? 그럼, 음,
그리고 어, 서비스 co-op하고 저희가 디지털 마케팅 co-op 같은 경우에는 blended 수업이라고 해서 두 번은 학교에 오시고요.
네.
세 번은 온라인으로 집에서 어, 물론 실시간 수업이세요.
온라인으로.
예, 수업을 진행하실 수도 있어요.
음,
좀 그래서 좀 다양한 선택권이 있으신 co-op으로 진행이 되시고, 저희 학교 co-op은 반드시 잡 배정을 학교에서 다 해드려요.
음, 그러면 이거는 개런티 된 거네요?
co-op에 예. 어, 저희가 뭐 개런티란 말을 제대로 안 쓰려고는 하지만 예, 개런티라고 보시면 되세요. 예, 예.
음, 무조건 우리 학교 수업 듣는 학생들은 다 취업을 한다.
예, 왜냐하면 co-op의 목적은 수업을 하시고 co-op을 다 마치셔야지만 수업을 마치신 걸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학교의 책임이세요.
그렇죠. 어, 그렇죠.
그렇게 되기 때문에 학교에서 잡 배정을 다 도와드려요. 예.
하지만 이 잡배정이 학생들의 만족도를 다 없다는 이야기지 않습니까?
다 하실 수는 없죠. 그러니까 예, 맞습니다.
그 이야기 하고 싶은 거예요, 사실은. 응.
뭐 이거는 좀 반대적으로 생각해보면 내가 고용주의 입장에서 삼 개월 일하려고 육 개월 일하려고 오는 학생을 뽑아서 중요직책 맡기지 않으시잖아요.
음. 그렇죠.
대부분은 아주 기초적인 베이직 과정의 잡을 찾으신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렇기는 하지만 뭐 서비스 co-op은 반드시 서비스 필드 쪽에서 일을 하시고, 아까 말씀드렸던 비즈니스 co-op은 사무직 쪽으로, 그러니까 사무실에서 일을 하시는 직종을 하시지만 그게 뭐 거창한 직업은 아니시고 가장 기초적인 뭐 전화를 받으시거나 아니면 그 뭐 데이터 그 입력을 하신다든지 뭐 이런 걸 하시는 거죠.
음.
예.
근데 학생 입장에서 봤을 때 거창하지 않더라도 어쨌든 간에 내가 여기 와서 그 뭐 사무직으로 일을 한다는 자체가 좀 매력적으로 느껴지긴 하거든요.
예. 예. 맞습니다. 왜냐면은 뭐 워홀 요새 많이 있긴 하신데 워홀로 와서 사무직에 일을 하신다는 건 정말 뭐 불가능한데, 학교에서 아무래도 이게 진행이 되고 하다 보니까 학교에서 이 인터뷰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그쪽으로 배정을 많이 해주시는 건데, 기초적인 직업을 하고 있지만 같이 일을 하시는 분들하고 커뮤니케이션 하시고 하시는 거는 다 영어로 하시고, 거기에서 또 분명히 일을 배우실 수 있는 게 있으실 거예요.
거의.
제가 볼 때는.
음.
그렇게 하시고, 만약에 뭐 디지털 마케팅 같은 경우에는 경력이 있으신 분들이 더 많이 찾으세요.
아무래도.
이분들은 근데 어쨌든 경력이 있고 포트폴리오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어드밴스가 된 과정, 그러니까 직업을 좀 구하실 수도 있는 어, 기회가 있으시죠. 이분은.
그러면 그 브이아이씨에 있는 학생 수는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지금 브이아이씨 저희가 한 백이십 명 정도의 학생분들이 공부하고 있어요.
백이십 명. 그중 한국 학생 수는 퍼센테이지로 오 퍼센트.
한국 학생 수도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와, 이거는 진짜 얼마 안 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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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러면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 같은 경우에는 다른 나라에서 많이 온다는 거잖아요.
네, 다른 나라 국적들이 많으시고요. 저희가 좀 특이하게, 어, 비즈니스 과정 같은 경우에는 필리핀, 그다음에 발칸 국가라고 해서 예, 그 학생분들이 좀 많이 오셔서 하시고, 그 외에 이제 남미 학생분들, 그리고 일본 학생, 그 다음에 대만 학생, 그래서 좀 섞이시고, 한국 학생분들은 좀 저희 아까 말씀드린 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 가뭄에 콩나듯이 좀 약간 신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이게 영어 되니까. 음. 그래서
브이아이씨가 원래 시작은 이에스엘로 시작을 했다가 지금 코업 그 커리어 과정이 운영되는 학교로 바뀌면서 학생분들이나 아니면 아직도 웹사이트 찾으면 이게 이에스엘이라는 그 학교로 많이 인식이 되어 있어서 이, 이 아직까지 많이 선호를 안 하신 것 같아요.
그렇죠. 음, 그럴 수 있죠.
예.
음, 뭐 듣기에는 제가 볼 때는 잡도 소개시켜주고 어쨌든 학생들이 학교만 붙어만 있으면 <laughs> 어쨌든 내가 원하는 이름이 알려져 있는 그런 회사는 아니지만 그래도 캐나다에 있는 회사에서 사무직으로 일을 할 수 있고 그 한 resume 한 줄을 해서 한국에서 내가 원하는 또 직장으로 또 apply 할 수 있는 또 기회가 있으니까 어 저는 괜찮은 것 같은데요.
예. <laughs> 맞, 예. 그렇죠. 그렇게 하실 수가, 예, 하실 수도 있으시죠. 예. 예. 그리고 또 코업의 하나의 큰 뭐 장점이라고 하면 코업은 반드시 돈을 받고 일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예, 본인이 학생분들이 뭐 마음 먹으면 본인 용돈하고 이제 뭐 쓰실 돈 충분히 버실 수 있으시니까 오셔서.
그렇죠? 당연히 paid죠. 음. 그러니까 예, 충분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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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습니다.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이 가장 원활하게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뭐가 제일 중요할까요?
아무래도 뭐 영어 실력이 가장, 예, 중요하시겠죠.
영어. 그렇죠.
그러셔서 대부분의 학생분들이 뭐 그 코업 과정을 바로 들어가시는 학생분들도 있으시지만 저희 에스에스엘씨를 통해서 수업을 하시고 그 다음에 브이아이씨에 가셔서 코업 과정을 하시는 분들도 꽤 계세요.
아, 그런 케이스가 많다.
예, 예, 그런 케이스도 있으시고요.
그러면 에스에스엘씨에서 공부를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는 본인이 시험 치고 난 뒤에
그 맞습니다. 저희 시험 보시고 나셔서 아, 얼마 정도 좀 공부를 하고서는 들어와야겠다라고 저희가, 어, 그 조언을 드리죠. 예.
음, 그런 이제 몇, 몇 달, 몇 주가 나오겠네요.
맞습니다. 예.
자, 그러면 또 궁금한 거. 브이아이씨에서 졸업한 학생 중에, 코업한 학생 중에 좀 생각나는 학생 있으세요?
예, 예. 글쎄요, 저는 생각나는 학생이, 어, 지금 이름은 기억은 안 나는데, 어, 브이아이씨를 졸업을 하시고 조금 시간이 되셨어요. 그래서 가, 근데 갑자기 연락이 오셔서, 어, 학교를 다녔던 증명 서류가 필요하다.
음. 어.
그래서 어, 어떤 일로 필요하시냐라고 했더니, 어, 그 학생이 이제 코업을 하실 때 거기에서 일했던 곳에서 그 엘엠아이를 해주신 거죠. 예, 그래서 이민을 신청하셨어요.
어. 직종은 어떤 거지? 한, 어.
직종은 서비스 쪽이세요. 예, 예, 서비스 쪽이긴 하신데, 어쨌든 뭐 학생분들하고, 학생분하고 그 업주 쪽에서 잘 이렇게 마음이 맞으셔서, 예, 예, 그렇게 신청하신 학생분도 있으세요.
서비스종으로. 서로 잘 맞아가지고 좋은 케이스긴 하네요.
예, 예.
만약에 제가 학생이라 그러면 그 비즈니스 수업에는 필리핀 학생들이랑 그다음에 발칸반도 학생들도 많다면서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러면 나는 사실은 영어 실력 향상시키기 위해서 그 반에 더 들어가기도 싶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저희 S, 예, 그래서 에스에스엘씨에 다니는 학생분 중에 레벨이 높은 학생분들 중에 그렇게 해서 수업을 들으시는 분이 계세요.
나는.
그러니까 나는 코업을 할 건 아니지만 내가 일반 ESL 학생들 말고 좀 영어를 잘하는 학생분들하고 나는 수업하고 싶다.
그치.
나 이제 문법도 다 잘 알고 다 아니까.
그것도 가능하다는 이야기네요.
예, 예, 가능하세요.
어.
예.
그러니까 학생들이 이 고- 공부하러 와서 철저하게 내가 영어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이 뭔지 대해서 고민을 하다 보면 뭐 이런 방법도 있고 뭐 저런 것도 있고 많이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많네요.
네. 맞습니다. 예, 오셔서 내가 뭐, 아, 이거 원래는 뭐 길게 뭐 이십사 주 등록하고 왔는데 십이 주 들었더니 어, ESL 더 들을, 들을 수업이 없다.
음.
이게 아니시고요. 꾸준하게 계속적으로 저희가 연계해서 들을 수 있는 수업들이 많으시고 레벨이 마-, 높으셔도 변경을 하실 수 있는 수업들이 굉장히 많으시다는 게 또 하나의 장점.
음. 어, 완전 장점이네요.
예, 예, 예.
자, 그러면 SSLC, 브이아이씨를 고민하고 있는 학생들에게 한마디 하시면서 마무리 하시죠.
우선은 뭐 저희 학교 에스에스엘씨하고 브이아이씨를 선택하셔서 오시면, 어, 항상 저, 저나 아니면 저희 다른 직원분들 상주에 계시고요.
음.
뭐 상담이나 미팅을 통해서 나중에 추후에 뭐 수업 선택이라든지 변경하는 걸 도와드리고, 어, 충분한 관리가 될 수 있으니까요. 선택하는 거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학생들 영어 잘하게 해주세요, 그냥.
어, 그럼요. 오시면은 영어를 안 하실 수 없는 환경이 되시기 때문에.
네. 어, 너무 좋습니다.
예. <laughs>
자, 그러면 SSLC, VIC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밴센 연락 주시면 저희가 아주 디테일하게 상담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아우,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Experience V I C in Vancouver, S S L C's sister institution where academics meets practicality. V I C stands as our destination for advanced study and work experience. From academic programs to co-ops and practicums, we ensure our students are future ready.
Our customer service program is for you if you want to learn about Canadian culture and how to deal with customers, and then you can go to co-op and give it a try.
Here at V I C Vancouver International College, our TESOL program is ready to give you all the skills you need to be an excellent teacher. With our certificate, you can teach anywhere around the world.
From the classroom to the workplace, at the Digital Marketing Program in Vancouver, you learn everything you need to succeed.
At V I C, our commitment extends beyond just classroom learning. We integrate real-world experiences into education to ensure our students are both academically and workplace ready.
S S L C is more than just education. It's an experience, bridging distances, cultures, and dreams. Join S S L C and speak the global language of opportunity.